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조용익 시장님과 최성훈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의 동료 의원 여러분, 성곡동, 고강동, 여월동, 작동 출신 윤단비 의원입니다. 첫 행감을 끝내고 각자 도생보다는 상호 의존이 더 낫다고 깨달았습니다. 어르신들도 나이 듦에 따라 각자 도생보다는 도움을 주고받으며 상호 의존하게 됩니다. 오늘은 행복한 100세 노인을 꿈꾸며 노인 일자리 문제로 시정 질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한 달 27만 원, 이 돈 없으면 나 진짜 죽어. 어느 고강동 어르신의 말씀입니다. 어르신들에게 단비 같은 노인 일자리를 살려주십시오. 국민연금을 못 받는 어르신들에게 20여만 원은 큰 돈입니다. 결혼해 아이들을 키우는 자녀들에게 손 벌리기 미안하고 자존심도 허락하지 않습니다. 노인 일자리는 단순한 소일거리가 아닌 생계의 수단이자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지 않습니까? 부천시는 지난 2019년 여월 청춘농장을 고강동으로 이전했고 버섯재배농장 고리울 청춘농장으로 명칭을 변경하여 시장형 노인 일자리 사업으로 3년치 민간위탁 계약을 시행하였습니다. 하지만 3년의 시점이 지난 지금 고리울 청춘농장은 올해 12월 20일 사장됩니다. 시장형 노인 일자리를 늘리고자 한 취지는 좋았지만 오롯이 11호만 매해 약 1억 9천만 원의 민간위탁금 중 85% 이상이 위탁업체 직원의 인건비로 지급되는 등 경영의 악순환이 계속되지 않았습니까? 물론 전 집행부에서 시작된 위탁사업이지만 애초에 설계부터가 잘못되었습니다. 자립은 어렵습니다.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바로잡아야 합니다. 폐지만이 답은 아닙니다. 시장형 일자리에서 같은 문제를 반복하시겠습니까? 실질적으로 일하시는 어르신들에게 버섯 판매 수익금의 50%와 노인복지과의 시비 50%로 인건비를 지급해왔습니다. 당시 장덕천 정은 시장께서 고리울 청춘농장을 기점으로 어르신을 위해 더 많은 시장형 일자리를 창출해 어르신이 건강하고 안정적인 노년기를 보낼 수 있도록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부천시가 직접 뛰어들어 시장형 노인 일자리를 만들었지만 민간 위탁업체에게 많은 인건비를 주면서 경영의 85%가 지급되는 아이러니한 경영의 오류로 인해 당연히 고리울 청춘농장은 자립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사업의 재위탁 평가 점수의 근거 미비함으로 12월 21일 이 사업은 종료됩니다. 결과적으로 3년간의 어르신들의 노고는 수포로 돌아가고 전문성의 인정은커녕 많은 어르신의 희망을 꺾고 상처와 아픔을 준 사업이 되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할까요? 시장형 노인 일자리 설계 자체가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부천시가 시장형 일자리를 설계할 때에는 중장기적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부천시의 시장형 노인 일자리의 지속성은 얼마나 됩니까? 시장형 노인 일자리 참여 노인의 1년 이상 지속 고용률은 고작 10%대에 불과한 실정입니다. 공공형을 시장형으로 전환하려는 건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함입니다. 현재 공공형 일자리는 어린이 교통 안내, 길거리 청소 등 단순한 업무가 대부분이지만 시장형 일자리는 민간이나 복지관 주도로 카페나 공방 혹은 버섯 재배 같은 기술도 배우고 일도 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의도는 좋지만 현장에서는 아쉽다는 목소리가 터져나옵니다. 올 9월 초 정부는 공공형 노인 일자리를 올해 60만 8천 개에서 54만 7천 개로 약 6만여 개의 노인 공공형 일자리가 줄었습니다. 그 대신 시장형 일자리를 3만 8천 개로 늘리겠다고 했습니다. 중앙정부의 기조에 따라 지자체의 복지정책은 큰 흔들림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행정감사에서 시도비 확보로 공공형 일자리가 일부 확보되었다는 답변을 받았지만 본 의원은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부천시는 당장 내년뿐이 아닌 적어도 3개년도의 노인 일자리에 대한 기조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시장형 노인 일자리를 늘려도 자격 요건이 까다로워 어르신들에게 적용될지 의문입니다. 공공형 일자리를 늘린다고 해도 경제적 자립은 대안이 되지 못하고 시장형 일자리를 늘린다고 해도 참여 기업과 고용 연속성에 문제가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노인 친화기업 활성화 차원에서의 접근이 필요해 보입니다. 부천시 수요에 맞게 노인 일자리 참여자를 독려하여야 하고 노인을 위한 단순 일거리 이미지를 버려야 합니다. 부천시가 노력하여 노인 친화기업을 발굴하는 등 지역사회 기여를 위한 인력으로 노인 일자리를 접근하여야 합니다. 한편 공공형 노인 일자리는 지역사회 노인 참여 프로그램 같은 재정의가 필요합니다. 공공형 일자리는 지역사회에 참여하고 자존감과 성취감을 느끼게 하는 어르신들의 중요한 네트워크입니다.
자, 시장형과 공공형 일자리에 대한 저희 부천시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부천시 초고령화 사회 맞이를 대비하여 다수의 은퇴자들의 사회적 참여를 어떻게 이끌지, 지역에서 어떤 사회적 역할을 하게 될지 관점을 바꿔야 합니다. 집행부의 관점을 바꿔야 합니다. 초고령화 시대 일자리 재편의 중장기적 전략은 꼭 필요한 일임을 당부드립니다. 다시 한번 사진 한번 띄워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고리울 청춘농장의 3개년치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실패되었고 사장되었습니다. 어르신들은 많이 실망하였고 상처받았습니다. 이것은 시장형 일자리에 대한 애초에 설계부터가 잘못되었고 부천시가 중장기적 계획을 전 집행부에서 갖고 있지 않아서였습니다. 첫 취지와 그리고 시장형 일자리에 대한 책임은 오롯이 부천시가 그리고 그 부담감은 어르신들이 지게 됩니다. 오늘의 시정질의는 곧 사장될 고리울 청춘농장의 가슴 아픔을 대신 전달드리면서 중식과 시간 관계로 부천시 사회재난 안전매뉴얼 구축, 부천시 겨울철 공원 화장실 개방 문제, 장애인 주거복지 지원계획건은 서면으로 질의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